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알루미늄 높이 조절 식탁 책상다리 세트는 튼튼하고 가벼워 설치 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가격도 저렴해 구매하기 좋은 제품입니다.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튼튼한 A자형 식탁과 벤치다리를 만나는 기회. 배송 빠르고 설치도 손쉬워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 고민할 필요 없는 선택이니 꼭 확인해보세요. 3위입니다. 도리퍼니처의 철제 프레임 테이블은 조립이 간편하고 튼튼하며 가격도 저렴합니다. 인조대리석과 잘 어울려 실용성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가성비 최고. 2위입니다. 빠른 배송과 완벽한 포장 덕분에 미세한 스크래치 없이 안전하게 받았습니다. 튼튼한 다리로 조립도 간편하고 가성비 좋습니다. 원목 테이블과 잘 어울려 활용도가 높아 집에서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1위입니다. 가구 리폼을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. 튼튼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더 예쁘게 만들어줍니다. 설치도 간편해 만족도가 높습니다. 추천합니다.